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해볼 컨텐츠는 제가 불닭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막 일주일에 세네 번? 진짜 많게 다섯 번? 이렇게 먹을 때도 있고 그래요. 근데 이제 너무 많이 먹으니까 그렇게 좋아하던 건데도 좀 지겨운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불닭을 어떻게 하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지 챗지피티한테 한번 물어봤는데요. 그냥 물어본 게 아니라 제가 평소에 챗지피티한테 말을 좀 많이 걸어서 챗지피티가 제 성격을 좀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할 것 같은 불닭 레시피로 새롭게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어, 이렇게 불닭 마라 또띠아 크런치롤을 만들어 보라고 추천을 해줬어요. 챗지피티가 만들라고 한 게 불닭 마라 또띠아 크런치롤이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 세상에 없는 음식이다 보니까 살짝 불안하긴 한데 여기 설명에 보면 매콤, 중독성, 식감, 비주얼, 간편성을 다 잡은 레시피래요. 그리고 사실 불닭, 마라 이런 거 다 떼놓고 보면 맛있는 음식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불닭 마라 또띠아 크런치롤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준비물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가장 중요한 불닭볶음면입니다. 그리고 마라소스가 필요한데요. 제가 마라소스 자체로 된 건 없어가지고 이게 컵누들에 들어있는 마라소스예요. 마라맛 컵누들에. 그래서 이걸 전에 안 먹은 게 있어가지고 가져왔고요. 짠! 또띠아! 또띠아도 필요해요. 감자칩! 감자칩은 크런치한 식감을 내기 위해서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치즈도 필요해요. 치즈 꼭 있어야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요네즈! 이렇게 준비물들을 다 챙겼고요. 한번 같이 만들러 가볼까요? 네, 저는 이제 주방으로 왔고요. 이렇게 챗지피티를 보면서 만드는 방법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불닭볶음면을 레시피대로 물을 조금 남긴 상태로 끓여봤어요. 어, 좀 많이 졸은 것 같긴 한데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다 마라소스를 같이 넣고 볶아보겠습니다. 짜잔! 한 입만 먹어볼까요? 너무 궁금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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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맵고 진짜 맛있어. 이제 여기다가 불닭볶음면을 올려볼게요. 이렇게 절반 정도에 놓으면은 안 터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감자깡을 넣으라고 하는데 살짝 부숴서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많이는 말고. 비닐을 넣었고요. 좀 적당히 한번 부셔볼게요. 이제 크런치한 식감은 남아있을 정도로 부서진 것 같으니까 넣어볼게요.
이렇게 감자칩을 올려줬고요. 다음에는 치즈. 음, 이렇게 치즈까지 뿌려줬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요네즈를 뿌려줘야 마무리됩니다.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 그럼 이제 이 상태로 한번 구워볼게요. 백팔십 도에서 오 분 동안 구우래요. 예열하라는 말은 없으니까 괜찮겠죠? 구워보겠습니다. 남은 불닭은 기다리면서 다 먹어버릴게요. 음. 마라 불닭이 이렇게 맛있는 건지 몰랐어요. 열심히 먹고 있었는데 완성이 된 것 같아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우와, 대박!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네요. 이렇게 불닭 마라 크런치롤을 만들어서 방으로 가져와 봤는데요. 어떤 모습일지 두근두근. 짜잔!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완성됐어요. 맛있어 보이지 않으신가요? 진짜 파는 것 같아요. 한번 잘라볼게요. 얘를 반으로 잘라보겠습니다. 오, 엄청 바삭해. 우와! 이렇게 불닭이 들어있는 또띠아가 완성됐어요. 과연 맛은 어떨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불닭만 먹었잖아요. 불닭 마라만. 근데 그것도 진짜 매웠거든요. 왜냐면 이게 불닭 소스를 절반만 넣은 게 아니라 그냥 다 넣은 다음에 거기 또 마라 소스를 다 넣었잖아요. 그랬더니 이게 좀 진짜 고자극 맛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 챗지피티가 좀 절반만 넣으라고 했으면 더 괜찮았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수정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엄청 짰어요. 근데 맛은 진짜 맛있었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약간 터질 것 같아서 먹기가 좀 무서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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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 진짜 맛있는데요? 진짜 뭐지? 이게 챗지피티인가? 진짜 맛있어요. 음, 지금 감자깡 부셔놓은 게 맛이 잘 느껴질까 했는데 완전 잘 느껴지고 이 안에 치즈도 무조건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 아니 이게 먹는데 어디서 막 고소한 맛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게 모짜렐라 치즈에서 나는 맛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까 제가 마요네즈를 진짜 말도 안 되게 이렇게 막 뿌렸잖아요. 그 마요네즈 맛인 것 같아요. 근데 마요네즈가 진짜 진짜 맛있다. 꼭 넣어야 돼. 지금 여기 감자칩들 보이시죠? 얘네들이 진짜 바삭바삭한 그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챗지피티 말대로. 이게 이게 좀 중화되면서 마라 맛은 좀 약해졌고요. 불닭 맛은 좀 있는데 맵지 않은 불닭 맛? 또띠아랑 이 불닭면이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뭔가 얘가 물렁물렁하지가 않거든요. 지금 살짝 탔잖아요. 그래서 이 바삭함과 면의 부드러운 맛이 되게 조화가 좋아요. 그리고 아까 또띠아로 만들기 전에 불닭이랑 마라 그거만 먹었을 때는 진짜 매워가지고 일반 불닭보다도 매웠거든요, 훨씬. 그래서 걔 진짜 막 우유 먹고 해 이러고 난리 났는데 이거는 진짜 딱 적당한 자극, 적당한 매움이어서 모든 분들이 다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옛날에 불닭 팽이버섯이 유행했었잖아요. 그래서 저도 해서 먹어봤거든요. 근데 왜 유행했는지 모르겠는 그런 맛이었는데 얘가 훨씬 맛있어요. 근데 대신 얘는 조금 번거로울 수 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챗지피티가 추천해준 저의 취향에 맞을 것 같다는 불닭 마라 크림? 아닌데? 불닭 마라 크런치... 아, 불닭 마라 또띠아 크런치롤을 만들어봤는데요. 아니, 이름이 너무 헷갈려. 그런데 정말 생각보다 뭔가 이름만 들었을 때는 되게 괴식일 거라 생각했는데 불닭도 제가 좋아하고 마라도 좋아하고 또띠아도 집에서 가끔 해먹거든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알았는지 이렇게 딱 합쳐서 맛있는 음식이 나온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챗지피티로 요리하기 컨텐츠를 하면서 너무 재밌고 맛있는 하루였어요. 앞으로도 종종 하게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챗지피티 레시피가 있거나 아니면 이 재료로 한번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요리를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안녕!